안녕하세요. 카티아조의 TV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스카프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예전에는 스카프를 너무 많이 하고 다녀가지고 저한테 스카프 실장님, 손수건 실장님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스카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오늘은 스카프를 헤어에 어떻게 응용하면 좋을지 여름에 필요한 팁들을 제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사실은 조금 영상을 찍은 지 좀 됐거든요. 근데 계속 편집을 미루다가 <laughs> 늦게 좀 편집을 해서 보여드리게 됐는데요. 요즘 필요한 팁이니까 하나하나 보시고 또 따라해 보시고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스카프를 가지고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출장을 가서 드라이를 못하거나 이럴 때 또 활용을 많이 하고요. 옷 스타일에 따라 스카프를 활용함으로써 굉장히 peppy로 패셔니스타로 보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즘 락 페스티벌 가는 거, 또 굉장히 옛날 레트로스러운 거, 그리고 머리를 묶었을 때 어떻게 활용하는 거, 이렇게 다양한 스카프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스카프 패션이라 그러면 목에 맨다거나 가방에 맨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헤어를 이용한, 그러니까 머리에 매서 얼굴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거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고 그리고 자주 하는 그런 룩 중에 재클린 케네디 룩이 있어요. 지금까지 여러 패션을 유행이 오지만 60년대에 케네디 대통령의 영부인인 재클린이 하는 룩이 지금도 계속 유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클린 케네디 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스카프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스카프 소재부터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실크로 된 스카프도 있고요. 또 면 손수건으로 된 스카프가 있어요. 근데 재클린 케네디 하면 럭셔리한 영부인이잖아요. 그래서 럭셔리한 로맨틱한 그런 레트로를 보여주려니까 제가 요건 제가 좋아하는 스카프 중에 한 15년 된 것 같아요. 저는 스카프를 좀 모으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수건 사이즈 요런 거를 불어로는 petit 사이즈라고 하는데, petit가 이제 작다는 거잖아요. petit 스카프 여러분들 아시죠? 목에 딱 맞게 매거나 요런 정도인데 요거를 이용할 거고요. 그리고 사실 스카프의 칼라도 되게 중요한 게, 스카프 칼라가 얼굴을 돋보이게 해야지 얼굴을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로맨틱한 것도 있고, 사람들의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호피무늬 스카프도 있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머리도 조금 웨이브지고 그리고 로맨틱한 룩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강한 건 사용하지 않을게요. 그럼 제가 픽한 이 플라워가 있는 아이보리랑 파스텔 톤의 스카프를 우선 삼각형, 자, 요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쉽죠? 요렇게 해서 예뻐 보이는 게 딱 보이게 제가 써볼 거예요. 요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어머, 제가 오늘 머리를 풀고 있어가지고 잘 안 묶이는데요. 잘 묶어볼게요. 네, 이렇게. 그 대신 여러분 실크 스카프는 이게 미끄러져요. 그래서 뒤에를 꼭 두 번 묶어주시고요. 자, 머리를 풀었을 때 요렇게 돌려서 이 앞에 머리를 잘 이렇게 정돈을 해주시고요. 잔머리가 이렇게 나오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잔머리를 꺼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스카프. 자, 여러분 보이시면 이렇게 묶으면 딱 복고적인데요. 만약에 귀를 내놓잖아요. 그러면 좀 청소하는 스카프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멋있지 않죠? 그래서 귀를 꼭 이렇게 해주시고요. 제가 옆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뒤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재클린 케네디 룩을 할 때는 머리를 이렇게 풀어주시는 게 더 예쁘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이 상태에서 나는 진짜 뭐 바캉스를 갔건 뭐 비행기를 타러 갈 건 진짜 멋있고 싶다, 공항 룩을 보여주고 싶다 할 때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재클린 케네디도 늘 커다란 선글라스를 쓰고 나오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 좀 멋지지 않나요? 저는 출장 가서 뭐 헤어를 못할 때도 그렇고 비행기에서 왜 자다가 눌려가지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게 공항 패션으로 멋있게 보이고 싶을 때 요렇게 하고 공항에서 나옵니다. 어떠세요? 좀 괜찮죠? 근데 주의할 점은 이렇게 큰 선글라스를 써야 예쁘지, 여기다가 너무 요즘 좀 너무 모던한 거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복고적인 선글라스로 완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고 그 재클린 케네디의 트렌치까지 갈아입은 다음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지금 60년대에 재클린 케네디 룩이고요. 어떠세요, 여러분? 재클린 케네디보다 더 우아하지 않나요? 완성! 자, 제가 요번에는 머리를 묶었을 때 스카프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머리를 묶었고요. 이렇게 머리를 묶고 스카프를 할 때는 좀 로맨틱하고 여성스럽고 왜 저 되게 여성스러워 이렇게 보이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주의점은 머리 하나를 묶었을 때 앞머리를 이렇게 낸다거나, 앞머리가 없으신 분은 잔머리 있잖아요. 잔머리 같은 걸 좀 빼서 뭔가 대충 했는데 되게 여성스러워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스카프는 또 머리에 할 때는 좀 컬러풀하고 눈에 확 띄는 것도 괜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블루의 레드 포인트 스카프를 골랐는데 역시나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막 저는 사실 이렇게 이거 사실 다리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막 쭈글쭈글한 스카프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반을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머리에다 할 건데 제가 뒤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머리를 보시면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는 거예요. 머리를 안으로 다 넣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스카프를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가 안 들어갔을 때 머리를 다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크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위에 스카프는 다시 한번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여기가 이렇게 크게 돼야 된다는 거. 이걸 딱 맞게 하지 말고 느슨하게. 보이세요? 제가 옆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되면 뒤에서 잔머리나 이런 지저분한 머리가 하나도 안 보이고요. 요거는 머리가 기신 분이나 짧은 분이나 다 가능해요. 어떠세요? 그리고 주의할 점은 머리를 고무줄로 묶은 상태에서는 조금 어렵고요. 아까 제가 큰 핀으로 묶은 이유는 여기를 이렇게 넓게 지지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아무 때나 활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저녁 먹으러 외출할 때도 괜찮고 그냥 친구를 만나러 나갈 때도 머리 안 감아서 냄새 날 때도 다 가능합니다. 그럼 제가 변신해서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여러분? 저 되게 여성스럽게 변신했어요. 핑크색 플라워 프린트 블라우스도 있고 머리도. 그러면 스카프 몸 모습이 더 궁금하시죠? 어때요, 여러분? 그럼 뒤를 딱 보여드릴까요? 엄청 하늘하늘하고 여성스럽죠? 이렇게 변신하면 어디 가서 사실 이틀째 돼서 머리를 안 감아도 굉장히 감은 것처럼, 굉장히 준비하고 나온 것처럼 그렇게 가능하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하실 때 꼭 명심하실 것은 뒤에를 이렇게 느슨하게 묶어주시라는 거. 머리에다가 귀에 이렇게 넘겨가지고 이렇게 위로 묶지 마시고요. 거의 이마에다 댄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기를 이렇게 묶으시는 거예요. 이때 여기를 딱 묶어주시면요. 여기가 눌리고 여기가 이렇게 볼륨이 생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리본으로.
어떠세요, 여러분? 약간 복고적인 느낌도 들고요. 약간 발레리나? 이런 느낌도 들고, 물론 제 몸은 발레리나이기엔 좀 퉁퉁해요. 이렇게 앞부분을 오는 게 중요하고 꽉 묶어주시는 게 중요하고, 이게 흘러내릴 것 같다 그러면 여기 핀을 꽂아주셔도 되고요. 중요한 건 여기는 볼륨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 머리가. 지금 보시면 요렇습니다. 어때요? 그리고 요렇게 복고적으로 보일 때는 이렇게 도트무늬 같이 좀 레트로풍의 잔잔한 문양이나 이런 게 좋고요. 만약에 이게 너무 컬러풀한 걸 하게 되면 좀 얼굴이랑 분리돼서 얼굴이 오히려 이렇게 튀어나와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노톤의 땡땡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아무 장식도 없이 머리를 묶었을 때랑 이렇게 할 때랑 조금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도 얼굴이 너무 뭔가 좀 커 보일 것 같다 이럴 때는 립 포인트를 주시거나 저처럼 레드 립, 아니면 여기 딸랑거리는 귀걸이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그럼 제가 옷까지 갈아입고 복고풍으로 딱 보여드릴게요. Go go! 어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선드레스 입고 이렇게 복고 리본 하고 해변가에서 저녁 파티에 나가는 그런 룩을 해봤는데요. 여기 제가 이렇게 딸랑거리는 귀걸이도 했고요. 괜찮죠? 저의 살이나 이런 거는 무시하시고 컨셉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락 페스티벌이나 재즈 페스티벌 이렇게 페스티벌 가서 할 수 있는 스카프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건 페스티벌을 위한 스카프는 소재를 잘 고르셔야 돼요. 우리가 막 이렇게 춤을 추고 뛰고 하잖아요. 그래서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실크 스카프나 그런 사틴 스카프 소재 말고 면 소재 손수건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petit 스카프라고 하는 손수건 사이즈를 고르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 딱 굉장히 간단한 게 세모로 접는데 뒤에 어떤 게 나오느냐를 정해서 이렇게 숫자가 나오고 싶다 그러면 그 숫자가 보이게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자, 앞으로 정면 봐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해서 묶어주시는데 이 스카프를 귀가 안 보이게 묶어야지 좀 더 요즘 스트리트 패션, 힙합이나 그런 상태가 되고요. 딱 묶을 때 귀를 너무 꽉 묶으면 귀도 안 들리고 더워요. 그러니까 이렇게 묶어주시고 앞에를 머리를 이렇게 하면 여성스러운 게 되잖아요. 그런데 힙합이나 이런 쪽으로 갈 때는 이렇게 앞에를 좀 내려주세요. 어때요? 미끄러지지 않죠?
네.
그리고 뒤 같은 경우 보면은 뒤 잠깐 돌려보면 이렇게 머리 땄을 때 뒤에가 보이지 않고 딱 요 정도 길이가 돼서, 사실 이거는 여자들은 이렇게 딴 머리로 다시 돌려봐 주세요. 하면 좋고, 남자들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핀 꽂을 때 주의할 사항. 여기에다가 꽂을 수가 없어요. 꽂으면은 여기가 눌려가지고 예쁘지가 않고, 뒤에 여기다가 핀으로 고정시켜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근데 대부분 손수건은 잘 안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 스카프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접어서 이렇게 폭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랑 반대로 밑에서부터 넣어서 요렇게, 왜 우리 화장 지울 때 클렌징 할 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묶었을 때 이게 지금 튀어나온 게 나비 같아서 싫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요렇게, 여기 요렇게 넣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조금 더 힙합스럽게 하려면 요렇게, 그렇지 않고 여성스럽게 하려면 귀를 빼주시면 돼요. 반만. 그래서 여기 보면 요렇게 당겼고, 보이시죠? 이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완성된 보시면 아까 리본으로 된 긴 거는 여성스러운 레트로였고, 지금 이거는 유니섹스 스타일 남자 티셔츠 입고요. 요렇게 하면 약간 힙합 스타일? 물론 제 나이와 거리는 멉니다. 그렇지만 좀 더 캐주얼하게 우리가 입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완성 히릿!